자르만나 이 발전 전주 비빔밥 옆에 골목 안에 코다리 맛집 있는 거 다들 알았습니까? 간판부터 영 센스 있게 했습니다. 매머리가 뽀죽하게 태나와 있는데 이런 양전은 연길에 없었짬다. 객관의 집은에 조선족 부부가이가 자그마하게 하는 센스라는 코다리 전문점입니다. 한국에서 몇 년 하다가 그 레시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장사하는 게랍대다. 특색은 뭐 술안주 위주로 코다리랑 호라유이, 대위터우, 짝태구이, 시즈화자 이런 게인데, 야, 이 코다리를 매콤하게 서리 술안주로 잘 맹글었을 때다. 아, 그 조심하셔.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들은 덜 맵게 해달라셔. 사장님이 술을 벌컥벌컥 마시라고 기본 맛을 시켜도 엄청 맵게 만들었습니다. 한 입 먹으면 저래 매워가지고 술을 바로 들이키게 만듭니다. 그리고 이 집에 코다리 먹어보면 알리는데 영 쫄깃하고 탱탱합니다. 간도 잘 배있고 이래글래 한국에서 장사할 때 매일마다 줄 섰다 저쿠먼가. 그리고 이 호라유이는 매상마다 꼭 시킨다던데, 야, 이게 중독성이 강합대다. 이것도 엄청 매운데 이 밑에 그 빵가매랑 같이 비비면 진짜 잘 어울립니다. 그래고 보면 이 집에 매운 거 영 맛있게 잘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아이 매운 것도 있습니다. 이렇게 맵짜게 올려주는 시즈 화자는 모래도 씹히지 않고 해산물 맛이 영 세게 납대다. 그리고 곱돌이 나오는 대위터우, 야, 이 살이 통통합대다. 입이 매울 때짬다. 이거 먹으면 슥 내려갑니다 그냥. 아, 그리고 이런 짝태구이를 오랜만에 보잠다. 미치 외벌로 아니고 숯불에다 구워 올리는데 옆 비주려에다 딱 찍으면서 그저 맥주 안주 사쓰게지 뭐. 그리고 여 세게 매울 때라며 오뎅탕이라며 먹어주면 제일 납대다. 역시 맛집은 골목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코다리에 맥주 할라 이제 가보쇼.